폴린이 분들을 위한 몸매가 엄청 좋아 보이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모두 제 돈으로 직접 구매하고 찍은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폴웨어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폴을 탄 지는 이 년 조금 안 됐고, 처음 폴웨어를 구매한 거는 폴 시작하고 아홉 달에서 한 열 달 정도 지난 뒤였어요. 그 전에는 이제 crop top이나 스포츠 브라에다가 짧은 팬츠 같은 거를 입고서 많이 탔고, 이제 그때 입었던 팬츠는 이 제품 많이 입었어요. 이제 댄서분들이 많이 입으시는 브랜드더라고요. 제가 많이 입어서 좀 해졌어요. 많이 입었어요. 이거고 제가 맨 처음으로 구매했던 폴웨어예요. 첫 번째 제품은 핫탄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화면에 잡히는 것보다는 좀 더 와인에 가까운 색깔이에요. 지금 카메라에는 좀 엄청 빨갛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와인 색상이고, 상의는 스몰, 하의는 미디움으로 구매를 했어요. 이제 기존에 항상 상의 스몰, 하의 미디움으로 입어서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너무 작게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스판, 스판 엄청 좋아 보이는데 이게 짠짠한 스판이어서 실제로 입으면 엄청 낑기는 느낌이 강했어요. 특히 이 허벅지 부분은 엄청 많이 낑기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아, 이거 불편해서 잘 못 입겠다 했는데 그래도 지금까지도 잘 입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핫한 제품 구매하실 거면 실측 사이즈를 좀 확실하게 확인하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두 번째로 구매한 제품은 켈리스포츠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여기도 이제 폴웨어를 많이 판매하는 브랜드인데 핫한에 비하면 섹시하면서 베이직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디자인 자체는 그냥 요렇게 해서 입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게 이렇게 기니까 이거를 안쪽으로 이렇게 좀 접어서 옆구리를 노출해서 입기도 하고, 요것도 엄청 날씬해 보이고 예쁜데 단점이 있다면 이 상의 요게 굉장히 애매해요. 좀 이 부분이 그러니까 요게 이렇게 어깨를 감싸면 엄청 예쁜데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잖아요. 폴댄스는 팔을 계속 들고 돌고 해야 되는데 왼팔을 들어 올리면 이렇게 슉 올라가가지고 모양이 좀 안 이뻐요. 근데 이것도 그렇게 말은 하지만 지금까지도 잘 입고 있는 제품. 그리고 신축성은 엄청 잘 늘어나요. 앞에 봤던 핫한에 비하면 훅 늘어나는 느낌? 그래서 약간 뱃살이 컴플렉스다, 나는 좀 배를 좀 잡아주는 디자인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딱히 추천드리진 않을게요. 근데 이제 폴 프로필 찍을 때 이렇게 해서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확실히 좀 폴 프로필은 깔끔한 느낌으로 많이 찍으시니까 폴 프로필 찍으실 분들한테는 추천드려요. 세 번째 제품은 에스엘 스포츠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이거는 이제 제가 다니는 학원에서 런칭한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학원에서 이 제품, 여기 제품을 이렇게 해놓고 파는데 이제 회원들은 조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점. 네, 이 제품 설명을 드리면 여기 팬츠는 옆에 이렇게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올려서 여기를 묶어서 이렇게 리본 모양으로 묶어서 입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늘어뜨려 놓고 타도 되고, 저는 묶진 않아요. 이게 폴 탈 때 이렇게 휠 돌면은 이게 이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렇게 한 번도 묶고 탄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허리 라인에 이렇게 잡아주는 디자인이에요. 마찬가지로 뱃살이 콤플렉스다 하시면 이거 그냥 이렇게 잘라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엉덩이에는 이렇게 셔링이 들어간 제품. 상의 디자인은 완전 베이직. 뒤에는 이렇게 X자로 교차가 돼 있고 이렇게 앞에는 목 부분이 조금 올라오는 디자인이에요. 에스엘 스포츠 제품은 요거 하나 가지고 있긴 한데 앞에서 설명드린 제품들에 비해서 확실히 기능성이에요. 그러니까 디자인은 사실 그냥, 그냥 운동복? 정말 운동복 같은 느낌인데 폴 탈 때 진짜 편해요. 진짜 편하고 잘 잡아줘요, 이 제품. 이게 이 색깔이랑 보라 색깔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킨톤을 좋아해서 이 색깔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네 번째 제품은 소냐레바이 제품이에요. 소냐레바이는 좀 러블리한 디자인을 많이 파는 브랜드죠. 요거는 한쪽은 이렇게 사선 라인으로 되어 있고 팬츠는 살짝 하이 웨이스트로 올라오면서 엉덩이 부분에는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요. 요거는 이제 올해 제 생일에 친구가 선물해줬던 제품이에요. 이 제품의 장점을 말하자면 이 팬츠를 입었을 때 골반 라인이 좀 이뻐 보여요. 여기 옆에가 이렇게 들어가서 그런지 허리 대비 골반이 약간 커 보여서 몸매가 엄청 좋아 보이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근데 오히려 부해 보이는 게 싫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추천을 안 드릴게요. 그리고 top도 한쪽 어깨가 없어서 흘러내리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탄탄하게 잡아줬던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소냐레바이 제품이에요. 이렇게 원피스 모노키니 형식으로 되어 있고 옆에는 이렇게 스트링이 되어 있어요. 이게 사실 폴 프로필용으로 구매를 했어요. 좀 뭔가 몸매 라인이 예뻐 보일 것 같아서. 근데 이게 막상 입으면 이 뒤에 라인이 조금 요 어정쩡한 핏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폴 프로필 때는 못 입을 것 같고 그냥 폴 탈 때 가끔 입고 있어요. 이 모델 컷을 보면은 이 끈을 빼고 스타일링을 했는데 이 끈을 빼면 폴을 못 탈 것 같아요, 저는. 여기가 전혀 잡아주는 느낌이 없어서 끈을 못 빼고 그냥 입고 있어요. 이것도 좀 밑으로 흘러내리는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조금 아쉬웠던 제품이에요. 어, 이제 시작할 건데 그럼 어느 제품을 입는 게 제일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SL스포츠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다른 브랜드들에 비해서는 너무 모양이 없긴 해요. 폴웨어보다는 스포츠웨어의 느낌이 좀 강하긴 한데 그만큼 기능성이 좋아요. 신축성도 딱 적당하고 너무 늘어나지도 않고 너무 쫀쫀하지도 않고 그 중간을 잡아낸 스판에 이 top도 뭐 흘러내릴 걱정 전혀 할 필요 없고 말려 올라갈 걱정할 필요 전혀 없고 폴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폴웨어를 하나쯤 사고 싶다 하신다면 여기 SL스포츠 제품 추천드릴게요. 오늘 제가 영상에 소개해드린 제품은 모두 제 돈으로 직접 구매하고 찍은 영상입니다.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굉장히 좀 베이직한 라인으로 소개를 해드렸어요. 폴린이 분들을 위한, 폴댄스 입문자분들을 위한 그런 제품을 소개시켜드렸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제가 좀 성장 후에 구매했던 제품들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안녕!